자, 이 그림을 보면은 자, 여기가 X, X 정사각형이죠.
네.
<clears throat> 얘도 정사각형이죠.
네.
자, 그리고 요 녀석과 이 녀석은 무슨 관계일까? 합동관계라는 게 이해돼요?
그건 알겠어요.
어? 왜? 이 길이가 삼, 요도 삼, 길이가 x 빼기 삼, 여기 길이도 x 빼기 삼이니까 직사각형으로서 합동일 거야. 그럼 P에다가 Q를 더한 거랑 P에다가 R을 더한 거는 당연히 같겠지. P 플러스 Q를 적어볼래요? 넓이를? 노란색 큰 정사각형에서 이 삼 곱하기 삼을 빼면 되겠지. 그럼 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는 뜻인 거야.
아.
P 플러스 Q는 뭐예요? 요렇게 된 넓이를 생각해보자 이 말인 거잖아. 밑변 x 빼기 삼, 높이 x 더하기 삼. 그럼 x 더하기 삼이라는 것과 x 빼기 삼을 곱해준 거랑 같다. 합차를 적용하자. 이 말인 거지.